짠! 이제 기숙사로 갑니다. 짠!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옷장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고 이제 여기가 제 옷장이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밑에는 여기 거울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막 아무거나 넣어놓은 건데 저는 갖고 온 쇼핑백들 넣어놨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방을 제 옆에 이제 룸메 언니 자리고 요게 제 자리입니다. 짠! 캐리어 하나, 여기 수납할 수 있는데 두 개 해놨고 건조대도 있어요. 침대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여기다 딱히 넣어놓을 게 없어서 비워놨어요. 요게 제 책상. 아직 전공 책도 다 안 오고 공책 노트 같은 것도 다 사야 돼서 책장은 좀 많이 휑하지만 이렇게 일단 와서 정리한 대로 이렇게 해놓은 건데 아마 나중에 더 차곡차곡 채워질 것 같아요. 이렇게 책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거. 여기 뭐 상비약이랑 이런 거 다 넣어놨고, 여기 밑에도 휴지 같은 거 넣어놨고, 화장실은 짠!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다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문 열면 나가고, 이제 여기에 카드키를 꽂아야 전기가 다 들어와요. 제 학생증이고, 이거를 여기다가 슉 꽂으면 아이고, 불이 들어옵니다. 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저는 이따가 친구랑 저녁 먹기로 약속을 해서 나가보려고요. 그러면 안녕. 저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날씨가 너무 흐리네요. 그러면 저는 손이 시렵기 때문에 저녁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